이브이식스고요. 이브이식스도 바로 출고되고 전기차 좀 단가가 많이 되기 때문에 리스로 좀 타시다가 반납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뭐 지티 라인도 있고 기본형 어스도 있고 롱레인지도 있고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또 미래지향적이고 주행거리도 사백육십일 킬로미터 가고요. 그리고 ambient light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. 커브드 디스플레이라든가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스티어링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. 주행 모드 변경하시면 되고 뭐 auto hold, 메르디안 사운드도 들어가 있고 옵션 이것저것 다 넣으면은 뭐 육천팔백, 지금 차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육천팔백입니다. 전방 카메라라든가 그리고 이 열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 좋습니다. 이브이식스도 뭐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내드릴게요. 그 특판차 충전 포트 이렇게 오른쪽에 있습니다. 이렇게 열어서 충전하시면 돼요. 충전 상태는 이걸로 보시면 되고.